No doubt about it. There's no Pokemon that Moltres in the past. It was an accident that Moltres got in there in the first place. So we're headed to a big rock. I'd say this is my cue. Then that means the future is landscape of this photograph into its memory. Then my amazing device will locate an exact match automatically.
Pikachu and call it a day. Fletchinder, play at that game. Our time!
You're right. Charmeleon?
Whoa, that is Moltres? So Moltres was here, hiding the volcano's magma all along. Incredible! I've heard about that before. Don't you write a fan letter! Thought gravity!
Hello, Pikachu!
No! Fletchinder, are you okay?
오리잼 맛있네요. 안에 이렇게 그 씨 같은 게 들어있어서 좀 씹히는 맛도 저는 재밌는 것 같아요.
Trevor, let me go! Fletchinder, I'm coming!
얼마 전에 제 영상 댓글에 저 오이를 어떤 걸 사 먹느냐고 댓글을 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따로 댓글 밑에 영상 답글을 달아드리긴 했는데 여기 영상에서도 한번 이야기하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한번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laughs> 요거는 미국 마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slicing cucumber라고 하는데 보통 크기는 한 한 뼘 반 정도 되고 만져보면 여기 왁스가 있는, 묻어져 있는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근데 요 오이는 보통 보면 껍질이 굉장히 두꺼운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 오이를 그렇게 즐겨 사 먹는 편은 아니긴 합니다만 요거는 남편이 집어와서 <laughs> 요걸로 사왔어요. 요거는 껍질이 두껍고 뭐 그냥 먹어도 되기는 하지만 저는 요렇게 껍질을 조금 까주는 편입니다. 껍질에서 이렇게 오이에서 쓴맛이 지금 제일 강하게 있거든요. 요 오이는 껍질을 까줘요. 요 오이 말고 마트에 가보면 조금 더 길쭉하고 비닐에 쌓여져 있는 게 있는데 그게 English cucumber거든요. 근데 그거는 안에 껍질도 생각보다 두껍지 않고 맛도 mild한 편이라서 저는 보통 그 오이를 제일 잘 사 먹고 즐겨 먹는 편이에요. 그거 외에는 그것보다 조금 한 요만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Persian 오이 같은 게 있는데 그거는 그냥 스낵용으로 먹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거는 그 큰 English cucumber의 작은 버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요거는 보통 보면 씨도 그 나머지 두 개에 비해서는 좀 굵은 편이긴 하거든요. 가끔 보면 씨가 엄청 굵은 게 있는데 요거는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 저는 안에 여기 그 씨 있는 부분을 그렇게 막 씨가 엄청 심하지 않으면 따로 갈라주지 않는 게 이튼이가 그 부분을 좋아해요.
제가 며칠 전에 상호 이모님 채널에서 풋마늘 무침을 봤거든요. H마트에 갔는데 이 풋마늘이 나와 있더라고요. 먹어보고 싶어서 구매를 해왔어요. 제가 작년 가을에 저희 집 텃밭 뒤에 마늘을 진짜 많이 심었거든요. 그거를 심은 이유가 마늘을 먹기 위해서도 있지만 풋마늘이 먹고 싶어서 이제 심었거든요. 요거는 그냥 일반 미국 마트에서는 좀 잘 안 보이고 farmers market 이런 데 좀 종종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H마트에는 지금 나와 있길래 사왔습니다. 마늘 한 개에서 쪽을 내서 한 개를 심으면 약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거 먹어보고 맛있으면 어, 저는 좀 많이 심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뽑아서 이렇게 무침도 만들어 먹고 장아찌도 만들고 그렇게 할 예정이에요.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게요. 벌써 마늘 냄새가 진짜 막 확 올라와요. 깨를 넣어주면 좋은데 그냥 깨가 없어서 검정깨. <laughs> 오늘 저희 집은 이렇게 간단하게 삼겹살 구워서 오이랑 쌈이랑 풋마늘 무침이랑 김치랑 이렇게 먹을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음, here you go. So, 이게 좀 신기한 게 짜먹을 수 있는 용기더라고요.
Right now.
보통 쌈장은 그냥 덜어 먹을 수 있는 용기만 봤는데 짜 먹을 수 있는 용기라서 좀 신기해요. Ethan, look, the squeeze bottle.
I know.
So that so that's used for
No, you just squeeze it and then, oh,
Squeeze it instead of use it.
쌈장?
It's like
uh-huh.
Oh. It just sounds like squeeze.
쌈장. I know. Interesting.
Why? What's interesting?
I would never have thought that 쌈 would come in a 쌈장 would come in a bottle.
Uh, <laughs> hmm.
Squeeze bottle.
It's nice though, right?
In the P E T bottle.
Ah.
It's the same.
Hmm? No.
Is it good?
It's like yours.
Mm.
Think about like the bottles like for like ketchup and stuff, which is softer.
You like it?
Mm-hmm.
Mm. This is good.
Huh?
It's a very garlicky.
Yeah, one, two,
Mm.
Mm.
or three.
Huh?
One, two, or three.
Yep. One, two.
One, two, or three.
Four. Four.
Just one, two, or three.
One, two, or three?
Mm-hmm.
Three.
굿모닝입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오일 월요일이고요. 땅끄부부와 같이 칼소폭 순한 맛을 시작한 지 딱 이제 삼 주차 시작이 되는 날이에요. 진짜 솔직히 일주일 정도까지는 하기 싫은 것도 있고 나만의 싸움이고 <laughs> 삼십 분이긴 하지만 좀 약간 그런 느낌이 없잖아 있었는데 이게 일주일 딱 지나고 진짜 머리털 나고 이렇게 꾸준히 운동한 게 매일매일 기록 갱신을 하는 그 시점이 딱 다가오니까 일주일 지나고 나서 매일매일 하루만 운동을 더 하면 매일매일 기록 갱신인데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이 들어서 조금 더 어렵지 않고 즐거운 마음으로 운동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사진도 제가 찍었거든요. 지금 매주 제 일 주차 시작할 때 찍었고 이 주차 시작할 때 찍었고 지금 삼 주차 시작할 때도 사진을 찍었어요. 뭔가 그 앞면? 정면으로 봤을 때는 별로 차이가 별로 안 나 보이긴 하는데 사이드로 봤을 때는 조금 차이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우선 다음 주까지 사진을 찍고 마지막 오 주차 시작할 때도 사진을 찍고 사진은 일주일에 한 번씩 매일 시작할 때 찍을 예정이고요. 이제 계속해서 운동을 하면서 공유, <laughs> 공유를 해볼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굿모닝입니다, 여러분. 어제 저녁 때부터 눈이 좀 많이 내려서 밖에 눈이 많이 쌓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늘은 운동하기 전에 그거를 빨리 삽질을 하러 가야 돼요. <laughs> 어, 이거를 삽질을 안 해놓으면 혹시 집에 오는 소포 이런 거를 배달을 안 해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막 엄청나게 많이 쌓이진 않았는데 그래도 치워주는 게 좀 약간 에티켓이기도 하니까 <laughs> 삽질을 하러 갑시다. 저희 집은 블로워가 없어서 손으로 삽질을 해야 합니다. 요거 하고 운동은 또 운동대로 할 거예요. 남편이랑 같이 하면 금방 끝내지만 저는 지금 혼자 하기 때문에 하, 어쨌든 나가봅시다. 이만큼 쌓였어요. 으아! 아, 지금 빨리 해야 돼요. 빨리 삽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urry! Hurry! <laughs> Oh my gosh! <laughs> Oh my gosh, Ruby. Where are you going? Let's go! Let's go! Where do you think you're going? Let's go! Let's go inside. <laughs> Rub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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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laughs> Okay, let's go inside. Ruby, come on, let's go inside. Fly! Fly, guys! <laughs> What are you doing?
오늘은 이렇게 입고 외출을 합니다. 모자는 엄마가 떠준 거고, 귀걸이는 메이드웨 거 파타고니아. 안에는 예전에 남편이 선물해준 폴라티예요. 제이크루 폴라티인데 사실 제가 폴라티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오늘 좀 춥기도 하고 그래서 입어요. 이거는 그래도 엄청나게 막 목 쫄리는 느낌 없이 그냥 좀 낮게 올라오는 편이라서 제 목 폴라티 좋아하지 않는데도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방은 십일월 달에 테디 블레이크에서 보내주셨던 가방입니다. 아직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색도 그때 진짜 누드랑 베이지랑 굉장히 고민을 했는데 요게 베이지색이거든요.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사이즈도 작은 걸 살까 큰 걸 살까 둘 중에서 고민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어, 저는 몸 프레임이 <laughs> 작지 않다 보니까 작은 거 했으면 좀 많이 작은 느낌이 났을 것 같은데 이 사이즈가 중간 사이즈거든요. 딱 좋은 것 같고 안에 수, 수납도 제가 필요한 거 다 들어가고도 남, 남아서 넉넉한 것 같아요. 예쁜 것 같습니다. 테디 블레이크 최근에 웹사이트에 들어가 보니까 어, 제가 이 가방을 고를 때는 없었던 새 디자인, 약간 백팩 디자인이 나와 있더라고요. 엘, 엘사인가? 제가 자세히는 여기? 여기에다가 <laughs> 사진을 올려놓을게요. 그것도 진짜 좀 제 스타일이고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기본적으로 조금 백팩을, 크로스나 백팩 스타일을 좋아하는 게 손이 여유가 생기기 때문에 그걸 좋아하는데 그 가방도 진짜 예뻤어요. 예전에 언박싱 영상을 찍을 때 어, 많은 분들이 이거 예쁘다고 관심을 주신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이월 달에 테디 블레이크에서 세일을 조금 많이 한다고 해요. 그래서 관심이 계신 분들은 어, 제가 밑에다가 링크를 남겨놓겠습니다. 거기 가셔서 한번 구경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광고 영상이었습니다. 그러면 저는 빨리 <laughs> 외출을 해서 할 일을 하도록 할게요. <laughs> 아, 이만큼 쌓였어요. 지금. 하, 이걸 또 다 치워야 합니다.
Two.
Hi, here for material pickup.
What's your name?
음. 오늘 굿윌에서 득템을 했거든요. 그 요거랑 오늘 집에 오니까 결혼 기념일 선물로 구입을 했었던 요 그릇들이 와서 요거를 같이 열어보겠습니다. 굿윌에서 옷을 샀어요. 옷은 이제 한번 씻고 입을 거라서 보여드리기만 할게요. <laughs> 요 제 학교 티셔츠를 샀습니다. 생각보다 상태가 괜찮고 긴팔이더라고요. 저희가 짧은 팔은 있는데 꼭 긴팔은 하나도 없거든요. 집에서 잘 입을 것 같아서 사왔어요. 오 불. 나쁘지 않죠? 어쨌든 요거는 씻어서 빨래를 해야 되니까 하고, 이게 제가 주문한 제품들 중에 백 오더가 난 제품이 두 개가 있어가지고 좀 늦게 배송이 됐거든요. 그 중에서 한 개는 오월 달에 다시, 어, 제품이 입고가 된다라고 했는데, 그래서 진짜 오월까지 못 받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좀 생각보다 일찍 왔어요. 요거는 노틱 네스트에서 예전에 스칸디나비아 센터라고 불리던 회사가 이름이 바뀌어서 노틱 네스트로 바뀌었거든요. 거기서 주문을 한 제품입니다.
오! 짠! 이게 오월 달까지 입고가 안 된다고 했었던 그릇인데 저의 첫 아라비아 핀란드 그릇이고요. 선눈따이라는, 이걸 그렇게 읽는지 모르겠는데 산눈따이? 선눈따이? 그렇게 읽는 그릇이에요. 요거는 사실은 그릇은 아니고 그 찻잔 밑에 받치는 소서인데 이게 보니까 사이즈가 그냥 앞접시나 작은 접시로 사용을 하기 좋은 사이즈더라고요. 그리고 그냥 찻잔에 비하면 이렇게 안에 그 그루브라고 해야 되나? 그 딱 찻잔 넣는 그런 홈도 없고 그래서 그냥 앞접시로 쓰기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앞접시로 사용을 하려고 컵은 구입은 하지 않고 소서만 구입을 했어요. 요렇게 네 개. 요거는 저희 결혼 기념일 선물로 이제 남편이랑 같이 사용하려고 구입을 한 거고, 사가꼼의 Coffee and More라는 그 라인의 teapot이에요. 이게 teapot을 딱 보고 구입한 게 아니라서 너무 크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요렇게 뚜껑? 이거 생각보다 많이 크네요. <laughs> 어떡해 이거. 이거 진짜 커요. 어, 어떡하지? 오, 어, 좀 많이 큰데요? 저는 한 이거에 칠십 퍼센트 정도 크기만 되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이거는 좀 많이 크네요. 제가 비교를 하기 위해서 요게 지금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티팟이거든요. 자, 이게 조금 작은 감이 없잖아 있기도 하고 사실은 <laughs> 약간 이렇게, 어, 꽃무늬 있는 게 제 취향은 아니라 요거는 엄마가 준 건데 어, 제 취향은 아니긴 하지만 어쨌든 엄마가 준 거니까 잘 사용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티팟을 바꾸고 싶어서 구매를 했는데 이거는 너무 커요. <laughs> 오. 요거는 로스트란드의 스위디시 그레이스라는 라인의 접시고 저는 요거 요색 블루색이랑 하얀색을 가지고 있어요. 트니가 한 개 깨먹어서 그거를 보충을 하기 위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요게 색상이 하얀색이랑 블루 외에도 녹색, 핑크색, 검은색, 좀 진한 파랑색 이렇게 있는데 저는, 어, 하얀색하고 요색이 어느 음식을 담아도 뭐 예쁘고 그리고 좀 질리지 않은 색깔이라 구매를 했는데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요거는 이탈라의 티마라는 라인의 파스타 볼입니다. 제가 요거를 똑같은 거를 그레이색을 가지고 있어요. 이것도 굉장히 잘 사용을 하고 있고 이게 활용도가 진짜 좋은 접시더라고요. 이게 조금 생각보다 깊이감도 있어서 조금 가득 차긴 한데 국수 같은 것도 담을 수 있고 짬뽕 같은 것도 조금 가득 차긴 하지만 담을 수 있고 파스타도 잘 담고 비빔밥 이런 거 할 때도 좋고 샐러드를 그냥 점심으로 먹을 때 여기다 담아 먹어도 좋더라고요. 두루두루 진짜 잘 사용을 하고 있어서 요거를 두 개를 더 구매를 했습니다. 딱 그 무료 shipping비에 맞춰서 주문을 하려고 꽉 맞춰서 주문을 했고 이렇게 받았습니다. 제가 집에서 사용하는 그릇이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에는 무슨 그릇을 가지고 있고 어떤 그릇을 잘 사용을 하는지 다음에 한번 영상으로 남겨볼게요.